영화는 영화다에서 깡패 역할을 맡은 sojisub입니다. 제 영화 영화는 영화다라는 영화는 아, 실제 깡패와 배우가 아, 영화를 만들어가는 이야기고요. 영화에 대해서, 그리고 꿈에 대해서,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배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 만드는 그런 영화입니다.
촬영장에서 만난 sojisub 씨는 여전히 멋진 외모로 단연 돋보였는데요. 네, 장난기도 여전했고요.
배우가 그거는 그냥 따고 뒤에 건 한번 볼게요.
sojisub 씨의 파트너는 동갑내기 배우 강지환 씨.
액션!
영화 잘 보고 있습니다.
이름이?
강패라고.
강패? 깡패가 아니고?
내노라 하는 대한민국의 완소 배우들의 카리스마 대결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액션!
감독의 큐시인이 떨어지자마자 시작되는 sojisub 씨의 리얼 액션 연기. 자, 촬영장에는 어느새 적막감이 감도는데요. 자, 이 장면을 보고 있는 강지환 씨, 감독의 컷 사인이 기다려집니다. 자, 촬영이 중단되자마자 sojisub 씨는 사과하기에 바쁜데요. 때리는 연기도 쉬운 게 아니죠. 장소를 이동해서 촬영장에 난데없이 날달걀이 등장했습니다. 강지환 씨에게 쉴 새 없이 날달걀이 날아와야 하는데요. 강지환 씨의 눈빛에 놀란 스텝이 그만 달걀을 던지지 못하고 엔지를 내고 맙니다.
액션!
자, 이번엔 성공할까요? 표정부터 비장한 스텝. 강지환 씨를 향해서 달걀을 던지자마자 얼굴엔 두려움이 가득 찹니다. 결국 슬그머니 삼십육 개 줄행랑을 치는데요. 자, 이날 강지환 씨의 수난은 계속됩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이런 수모를 당했는지는 영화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몸을 사리지 않는 강지환 씨 덕분에 다행히도 엔지 없이 촬영이 마무리됐습니다. 또다시 대면하게 된 sojisub 씨와 강지환 씨, 촬영 전 온몸에 무장하는 걸 보면은 보통 장면이 아닌 것 같죠? 배우가 되고 싶은 깡패 sojisub 씨와 깡패보다 더, 더한 배우 강지환 씨. 영화를 완성시키기 위해 두 싸움꾼의 한판 승부는 강지환 씨가 좀 밀리는 듯합니다. 한 대도 때려보지 못하고 맞기만 하는 강지환 씨. 촬영이 중단되면 sojisub 씨 여전히 사과하느라 바쁘기만 합니다. 유난히도 많은 액션씬 때문에 배우들은 내내 이 크고 작은 부상에 시달렸는데요. 그래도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촬영 어땠어요?
손 좀 잡아주이소.
동료 배우들에게 간식을 나눠주는 친절한 지섭 씨, 와이드 카메라에도 권해보는데요.
자, 장난기가 정말 다분하죠?
오늘 촬영 힘드셨죠?
누가?
아, 괜찮으셨어요? 힘 안 들었어요?
나요? 아, 나 안 들어요. 안 힘들어요?
이후에 sojisub 씨를 만난 곳은 바로 바닷가. 휴가라도 온 건가 싶었는데 역시나 촬영 때문입니다. 자, 이날도 어김없이 액션씬이 진행됐는데요. 그냥 걷기도 힘든 갯벌 위에서 두, 몸싸움을 벌이는 두 사람. 헛소리와 함께 동시에 쓰러져 버립니다. 지친 스태프들을 위해서 몸개그까지 보여주는데요. 뜨거운 땡볕 아래 sojisub, 강지환 씨의 혈투는 계속됐는데요. 한참을 그렇게 갯벌에서 뒹군 배우들, 이젠 누가 누군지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자, 지칠 법도 한데 갯벌에서의 촬영이 재미있는가 봅니다. 촬영 중간중간에 배우 스태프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데요.
좀비인데 진짜 모르겠네. 누가 누구야 도대체 누구야? 왼쪽이네. 왼쪽이냐?
촬영 내내 맞고 때리고 뒹굴던 sojisub, 강지환 씨 모든 일정을 마치고 말끔한 모습으로 포스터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깡패와 배우의 영화 만들기 프로젝트가 성공적인 결과를 낳을 걸까요? 카메라 앞에선 배우들의 표정에서 왠지 모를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영화판 속 꾼들의 모습을 버라이어티한 승부극으로 그려낸 영화는 영화다. 이제 개봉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난 십이일 베일에 쌓여있던 영화는 영화다가 처음으로 언론에 실체를 드러냈는데요. 분주해들 첫 작품을 들고 찾아온 sojisub 씨, 예상대로 취재진의 플래시 세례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이어서 두 동갑내기 배우의 촬영 에피소드가 공개됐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sojisub입니다.
엔딩에 관한 질문이 나오자 서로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영화는 영화다를 초이스한 이유는 시나리오도 마음에 들었지만 두 캐릭터 간의 설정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연기를 하고 싶은 깡패와 깡패보다 더한 배우, 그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결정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지환 군이랑 라이벌 의식 같은 건 전혀 없었습니다. 예, 너무나 편하게 예, 촬영 잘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sojisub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직업은 깡패지만 연기를 꿈꾸는, 저는 배우이지만 이제 오랜 기간 쉬었기 때문에 너무나 연기를 하고 싶은 그런 게 저랑 너무나 똑, 아, 꼭 맞았던 것 같고요. 그냥 강패의 시나리오에 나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예.
자, 난처한 질문이 나오자 결국 강지환 씨가 멋지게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아, 엔딩은 아무래도 저희 그 영화의 최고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극장에서 봐주시는 게, 예, 봐주세요.
네. 네.
어, 영화는 영화다 구월 십일일 날 개봉합니다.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남자다운 모습으로 돌아온 sojisub 씨와 스크린 공략에 나서는 강지환 씨. 두 동갑내기 배우의 이 땀냄새 짙게 배어있는 영화, 영화는 영화다. 기대해보겠습니다.